잼민들의 랜덤 친구의 동현이랑 서준이에요. 오늘 한번 쉴더가 랜덤으로 풀려서 쉴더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
응? <clears throat> 동현아, 연락분 아니지?
응. 단판에 럭블로 바꿀게.
응.
같이 이거 깨자.
<clears throat>
같이 깨면 더 빨리 깨짐. 응임이 내가 깼는데.
근데 이거 뭐야? 이번에 뭐가 업데이트된 거야?
아, 여러분들 저 나중에 현질 하면 신키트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동현 씨 있잖아요. 근데 아니에요.
톳! 오케이. 됐다. 서준아! 철 먹지 마. 오케이. <laughs> 서준이의 비명소리다.
아! 살려주세요. 엄마, 어쩌래? 못 돌아온다.
이야! 와라!
<clears throat> 온다.
도망쳐!
아나콘다. 아나콘다.
도망쳐!
이 자식들 엄마 자신 있나?
왜 저래, 서준이.
이 자식들 엄마 자신.
자신 없다. 이 자식들아, 일로와. 나무검 한번 휘둘러 봐라.
뭐야, 가지마 나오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 같이.
스킬! 똥! 아.
어?
뭐하냐?
<laughs> 네, 보석 같은 건 뭐지? 난 최강이 될 거야. <clears throat> 난 최강이 될.
토잉! 토잉! 아! 이게 뭐냐고.
나랑
내려갔다.
또 가냐? <laughs> 동현아,
응.
내 왜 못 나오니?
야! 다이아! 이 자식이 우리 다이아 빼갔어.
뭐하는 녀석이지?
종현아, 그냥 돌진해. 그냥 돌진해. 제가 쓸 필요 없어.
우리의 농사장을 파괴한
뭐? 아, 씨, 뭐야? 종현아, 같이 가자니까. 지원 요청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지원 요청.
나이스!
지원 요청. 아, 자신 있나? 뭐, 자신 있나? 마, 또란나.
가자.
마, 또란나.
왜 저래, 서준이?
쟤는 유지네. 한 명 유지고 한 명 저거니.
뭐, 명 뭐.
동현아 온다 그러려나?
I believe you,
동현아 그러려면 올 수가 있어요, 걔네.
오래 보이지, 뭐지.
<clears throat> 어? 에, 한 명이다. 쟤네 기자 한 명이야. 그냥, 어?
왜?
돌진 들어가자.
우가.
회오리를 하다가 죽은 동현아. 살펴보겠습니다. 빨리 오세요.
아씨, 까비.
올라오세요. 들어가자. 어, 한 명이다. 지옥이네. 철검이어도 상관없죠? 알겠죠?
침대 컷!
이제 튀어.
R U R A R U R 2 4 9.
아니, 왜 안 돼, 점프가. 근데 이거 보석은 어디다 쓰는 거임?
알아서. 야, 너도 거북이 팀에 서준아, 거북이 팀.
동현아,
거북이 귀여워서 좋아.
그게 뭐야?
아, 이거 꽃게팀이랑 거북이 팀이 있는데 거북이 팀이 나는 더 좋아. 왜냐면 귀엽기 때문이야.
<laughs> 정현님 귀여워. 정현님 우리 신망 안 하다가 침대 깨지면은
괜찮아, 안 죽어.
괜찮. 동현아 침대 깼다면서 침대 안 깨졌는데? 아, 깼구나.
뭐야, 씨. 얘네 팀이었어? 얘네 왜, 젠장. 가자고. 얘들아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Hello. 뭐야, 야, 여기에. 와, 뒤에서 지원 요청해준다.
예, 지원을 저기요. <laughs>
일로와, 폭발은 예술이다. 사실 뻥이다. 폭발 예술 아니다. 또잉? 슝, 토잉?
수면 앞에.
통통통통통통통통.
예?
왔어.
안녕하세요.
왔어? 그럼 끝.
비상.
아!
비상. 비상입니다.
왜 비상?
노랑팀이 우리 집 쳐들어옵니다.
괜찮아, 안 죽어.
너네 많이 네 좋아한단 말이야. 넘쳐 놓아
난 말이야.
가려. 두 번은 말 못해. 너 지금 들어봐.
아니.
그럼
이것은 한방 컷컷. 날 때려주세요.
한 번 더 용기를 지금 용기를 한 번 더.
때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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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 때려주라면 때려줘! 응, 나도 지옥 끝까지 쫓아갈 거임. 가자, 가자, 가자.
응?
침대가 터져도 괜찮아. 그냥 돌진해.
근데 그래 괜찮아. 우리는 무적이니까. <laughs>
나이스!
오케이, 컷.
집으로 돌아가자고.
나 집 가면 안 된다고 정현아. 집 가면 조용히 죽을.
아! 니 때문에 또 죽었다.
내가 죽는다고 말했잖아. 내가 죽는다고 말했잖아.
컷!
근데 지금
자, 왔습니다. 그 다음 편. 왜 저래? 아이씨, 안 돼! 왜 이게?
어지럽다고.
쏟아지는 마음을 멈출 수가.
아, 야, 좀 조용히 하고, 야, 나한테 철 좀 줘봐.
철 없어. 철 10개밖에 없어.
아, 야, 빨리 줘. 아, 빨리 주라고.
철 10개밖에 없다니까?
아, 괜찮으니까 주라고.
이게 끝이야.
야, 쟤네 오잖아. 안 오네?
아니, 뭐라는 거야?
아니, 왜 이거 안 닿아요?
철 뭐해? 철 1, 뭐하는 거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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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만. 이건 좀 아닌 듯.
안지를 불러.
쟤네 튀었잖아.
응,
아니, 렉백이 개심.
응.
아, 띵띵, 빵빵, 띠띠, 빵빵.
아, 이거 끝내. 지하철 속에서는 동현아 죽여!
가민!
아니,
도망쳐.
빨리.
야, 우리 팀 침대. 안 돼. 야식이. 죽이고!
누가 이 자식?
야, 야, 철 좀 줘봐. 철 안 먹었구나.
철 없는. 대체 철이야. 쏟아지는 마음을 멈출 수가 없을까?
뚜루루루루루루루 뚜뚜뚜뚜.
동현아 그렇게 가면 어떡하려고. 어떻게 색깔이 그렇게 가냐고.
아니지!
근데 쟤 이미 죽은 애 아니야?
뭐가 죽었어?
좋아해. 오면 죽입니다. 소용돌이다 역시 맞다고.
아, 야, 좀 그런 노래 좀 부르지 마.
쌤,
아, 왜 이렇게 징그럽냐.
와봐 이 자식. 와봐 이 자식. 노래지네.
아, 한 판 뜨자.
떡대. 아유, 떨어지는 거.
마, 한 판 뜨자.
동현아, 뭐해?
나 일렉트라여서 괜찮아.
뜨거. 나이스.
쏟아지.
나 일렉트라여가지고.
아니, 그래도 일렉트라도.
아! 맞아, 일렉트라여도 깝치면 안 돼.
나 일렉트라를 죽일 수도 있어.
그치.
저 조개 껍질로 뭘 할 수 있는 거야?
조개 껍질로 잘할 수 있는 거지. 그럼 뭘 알아 수 있겠어.
조개 껍질로 소용이 있지, 뭐지?
화면이 이상해요. 내가 포지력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.
그 조개 껍질. 조개 껍질이 3개야.
강원동 불주먹 나왔다.
<laughs> 아, 나 꼈어요!
와, 나 죽었어요!
아니, 이거 못 꼈어.
아니, 이건 좀 아니.
소환될 때 그 버그 있어, 끼는 버그.
아, 역시 일렉트라는 그거 렉백이 좀 오버해요.
너 어지럽다고.
아니, 진짜. 아니, 이건 내가 못 쓰는 게 아니야.
어,
판정이 이상한 거야, 이건 그냥.
떡지.
판정 이상.
저요.
또 강원동 불주먹?
타이밍을 맞춰서.
아까 못한 걸 보여주라고? 알았다! 간다.
그래서 정현아, 내가 지금 방금,
R U R N R U R E V S U
뭐더라? 저 녀석이 우리 팀 거를, 우리, 저 핑크, 보라팀이 우리 거를 뺏어먹고서 내가 쟤네 내가 화살로 견제하고 있어. <laughs> 개컷.
R U
나이스? 더블.
오케이, 피하고 똥
저 유리 바본가?
피하고 똥똥똥 똥똥.
띵땅동. 찌당똥.
뭐도지? 나이스 컷.
개컷. 둘.
제발 검, 제발 검 떠라, 제발 검 떠라. 그럼 다음 편에 계속.